손발이 차고 몸이 부으시죠? 붓는 게 살이 되고 붓는 게 살이 되는 게 자꾸 반복되시나요? 그럼 혈액 검사상 갑상선 호르몬은 정상이더라도 갑상선 호르몬 기능 이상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대사 이상 유형 중에 갑상선 기능 이상형이 가장 에너지가 부족한 타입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중독증이 생기기 쉬운 타입입니다. 탈모가 생기고 눈썹이 가장자리부터 빠지기 시작합니다. 얼굴이 자주 붓고요. 표정 없는 얼굴이 되기 쉽습니다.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서 심장에 부담을 초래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갑상선 호르몬 기능 이상형은 상하체 구분 없이 얼굴과 상체, 하체 모두 비만의 형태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만의 치료는 근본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갑상선에 이상이 왔다는 것은 곧 내 몸에 큰 이상이 올 거라는 경고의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늦추지 않고 치료를 하셔야 큰 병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